여러분, 왠지 오늘 느낌이 월옵타워 잘 할 것 같아서 한번 영상 찍어봤어요. 요즘 자막하는 게 귀찮아서 좀 많이 쉴게요. 여러분, 근데 이거 왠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할 수 있다. 화팅. 여기가 제 최고 기록인데 한번 개볼게요. 하, 역시 어렵다. 저 지금 집중 좀 할게요. 그래서 말 없을 수도 있음요. 좀 되라. 제발요. 예, 됐다. 아싸라비요. 깨면 좋겠당. 제발요. 히히. 이 버튼은 뭐지? 일단 그냥 가자. 여기 또 안 된다. 또 집중 좀 할게요. 죄송해요. 됐다. 해, 무서워. 여기 완전 어렵잖아. 오키, 보라 왔다. 하느님, 부처님, 제발 깨게 해주세요. 여기도 무섭당. 아싸, 파랑. 제발 오늘 깨면 좋겠다요. 히. 사요나라 시작. 사요나라 끝. 그러면 여긴 안 될 것 같으니까 바이 할게요. 빠빠.